네. 네, 됐어요. 시간을 연출을 그동안 이제 몇 개가 한 몇 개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믿음이란 무엇인가, 우리 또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되길 원하시는가, 라고 굿이라는 믿음이라 이제 이런 여러 가지를 했는데 과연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도 성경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단계별로 어떻게 믿음에서 시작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성장해 가야 되는가 라고 하는 부분에 한 적어도 5개, 6개 이상 강의가 돼야 될 텐데 오늘은 짤막하게 이렇게 이 강의를 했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 시작으로 너무나 잘 알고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 이렇게 해서 구원을 받게 되죠. 그리고 나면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구원받았는데 왜 이렇게 자꾸 뭐가 잘 안 돼? 내가 정말 구원 받은 건가? 이거 평생 내가 구원 받았나? 안 받았나? 이거 체크하느라고 굉장한 많은 시간을 됩니다. 그리고 아, 내가 구원 받았구나. 그러면 거기서 이제 다 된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더 이상 안 움직이는 경우가 많죠. 과연 예수님께서 구원을 확실히 받았다면 이제 끝난 거야? 다 된 거야? 이제 하나하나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 기다리고 내가 주님 오시는 내가 먼저 죽거나 등등 해서 주님 나라에 가면 이제 되는 건가요? 성경은 우리 보러 성장하라고 하는데 베드로후서 1장 4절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일단은 썩어질 것을 피하여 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구원하실 첫 번째 스텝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어떻게 했다고? 신성한 성품에 투명한 자가 되게 하는 것이 그다음 하나님의 이번 두 번째 단계. 어떻게? 구원 받으면 바로 다 우리는 신성한 성품이 되나요? 그렇지 않아. 저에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거기가 이제 시작이에요. 거기서부터가 시작인 거예요. 믿음이 이제 태어났어요. 어린 날. 거기서부터가 시작이에요. 다 된 게 아니라.
그래서 베드로후서 5장 1장 5절에서 7절까지 이렇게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채워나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더욱더 열심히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이런 것이 너에게 있어. 이런 것이 뭐예요? 예, 믿음의 이런 것들을 더하고 나면 그것이 흡족한 자.
아멘.
흡족하다는 말은 ESV나 NASB 보면은 increasing, 증가하는, 예, 킹 제임스에는 abound, 풍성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아멘.
그런데 이게 정확하게 해석을 하면 이렇게 증가하고, 예, 그렇게 풍성하게 돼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예, 차고 넘치는, superabound, 차고 넘쳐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99%, 90 몇 프로가 아니라 예, 가득 차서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차고 넘쳐서 어떻게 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럼 게으르다라고 하는 말은 뭘까요? 여기서 게으르다고 하는 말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행해야 하는, 해야만 하는 그런 일을 회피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나태의 의미를 얘기하지 않고요. 네, 그래서 NASB 영어 성경에는 usefulness, 무익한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됐어요. 청지기로서의 의무를 망각한 그러한 부분을 지적하는 게 예, 너희들 게으르지 말라고 하는 거. 이렇게 게을러서 무익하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받는 사람이 누군가요? 판단하는 사람. 일반 평신도인가요? 하나님의 일을, 청지기로 하나님의 일을 받아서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리더들이고 지도자들이죠. 자, 게으르지 않고를 그래서 유익 한번 바꿔볼게요. 예. 그래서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이런 것들이 차고 넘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 너는 유익해. 예, 그 의미의 유익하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열매 맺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뒤에 구절은 이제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믿음만 딸랑 있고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일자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어버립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단순히 내가 구원받았어. 이야, 그러면 됐어. 이야, 예수님은 그렇게 나를 희생하셔서 감사하네. 땡, 끝. 내가 그분께서 왜 나를 구원해 주셨는지를 정확하게 알면, 그 다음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지? 라고 하는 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죠. 자, 이게 없는 자는 눈먼 자라고 해요. 멀리 보지 못하는 자, 은혜를 잃는. 그러면 결국은 무익한 자겠죠. 그리고 열매 없는 자가 됩니다. 이쪽에는 결국은 멀리 보는 자가 되겠죠. 자, 베드로후서 1장 그 뒤에 10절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그 구원의 목적이라고 하는 부분을 하면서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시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응답해서 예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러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데 법적인 상속자가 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건 실질적인 하나님의 상속 유업을 받아서 그것을 수행할 수 있는 실질적인 그런 아들이 되기를 원하시는데, 거기서의 부르심은 최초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라면 여기서의 택하심, 선정하심은 그렇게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모습으로 그렇게 성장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여러 과정을 통해서 성숙하게 되는 과정을 겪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게 뭐죠? 이것을 행하는지, 그럼 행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실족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또 그 다음 절에 이와 같이 하면, 그렇게 하면 실족할 수 있고, 이와 같이 하면 우리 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에게 주시다. 넉넉히 주시는 건 뭐고 들어가기 힘들게 억지로 들어가는 건 뭘까요? 네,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죠.
베드로 전서는 언제 쓰여졌냐면 AD 한 65년경에 써졌습니다. AD 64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네로가 기독교를 핍박하기 시작한 해가 AD 64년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소아시아로 직접 가서 이렇게 극심한 핍박을 받고 있는 형제를 위해서 위로하기 위해서 쓴 글이 베드로 전후서예요. 그래서 거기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서 이런 무시무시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고 죄인은 말할 것도 없고 경건하지 않는 자. 우리는 경건을 정말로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전혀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전혀 복장 제대로 하고 뭐 교회 안에서 떠들지 않고 그 어떤 세상 말 좀 안 하고 욕도 좀 안 하고 뭐 이러면서 굉장히 이렇게 착한 모습으로 하고 있는 걸 경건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진정 경건이 그거 아니라고 얘기해요. 그건 나중에 얘기할 건데 믿음의 덕을 통해 지식을, 절제를, 인내를 겪고 나서 도달할 수 있는 것이 경건인데 경건치 않은 사람들은 어디에 서겠냐? 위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이것을 더하라. 그럼 측면으로 번째 시간을 보고요. 바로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 힘써 믿음의 덕에 지식을, 절제를, 인내를, 경건, 형제우애를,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덕이 뭘까요? 성장의 단계를 이거를 더 하나 더 하나 얘기를 하는데 각 항목에 대해서 제대로 된 깊은 지식이 없으면 내가 어느 쪽으로 어떻게 해야 성장을 하는지를 몰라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 덕이 동양 사상에 있는 그 덕하고 똑같은 의미일까요? 어떨 것 같아요? 똑같습니다. <laughs> 예, 그 똑같아요. 덕이에요. 네. 자, 아르테라고 하는 그 덕을 virtue라고 번역이 영어로 되어 있는데 도덕적인 선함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인 어떤 일반적인 도덕적인 선함도 조금 뭐랄까 좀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도덕 기준에서 좀 뛰어난, 예, 그런 도덕 기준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보죠. 법의 테두리가 있습니다. 법의 테두리를 넘어가면 범죄가 되죠. 누가복음에 보면 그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와서 회개하라 뭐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세리들도 침례를 받기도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요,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라고 물어봤어요. 뭐라고 하냐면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자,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네, 합법적으로 거두라 이런 거죠. 자, 군인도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물어봤어요. 뭐랄까요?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로 족한 줄로 알라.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러면 강탈하지 않는 것, 거짓으로 고발하지 않는 것, 예, 그런 것들이 법을 지키는 거죠. 그리고 강탈하는 것, 거짓 고발하는 것, 뭐 살인하는 것, 탐욕, 도둑질, 간음, 우상숭배, 신성모독 이런 것들이 다 범죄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것만 지켰다고 잘하는 거냐? 절대 아니죠. 예, 범죄 안 하고 내가 이거 가드라인만 안 넘어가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게 윤리적인 도덕적인 면에서 뛰어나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자, 그래서 에베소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이전에는 도둑질 내가 안 했으면 아, 하나님 법을 지켰다. 잘한 거겠지 생각을 하겠지만 아니요. 어떻게? 도둑질하는 너희가 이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엄청난 그 놀라운 그 높이의 가치가 있는 그 사랑에 대해서 너희가 배우려고 나 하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아직도 옛날에 했던 도둑질, 옛날에 했던 욕, 옛날에 했던 욕심, 옛날에 했던 그런 그 남들하고 맨날 싸우고 하는 그런 정신을 가지고 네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 수가 있겠어? 야, 아니야. 라고 하는 거죠. 세상 사람의 가치 기준에도 못 미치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 받을 만한 그런 그 도덕 기준에도 못 미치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배운다고? 하지 말아라. 그래서 먼저 세상 사람들보다는 나은 도덕적인 어떤 삶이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고 합니다. 물론 그걸 해가면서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겠지만 뭐 단계가 뭐 이게 딱 끝나야 다음 단계, 이게 딱 끝나야 다음 단계, 이렇지는 않아요. 자, 보죠. 자, 도둑질했어요. 불법이죠. 그런데 아, 도둑질 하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이 있는 줄 알고 예, 그걸 잘 지켰어요. 그런데 이제는 더 나아가요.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스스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뒤에 이렇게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라. 기본을 갖춰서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의를 배우고 그것을 따라가려고 하는 기본 자세부터 갖춰야 된다고 네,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유대인들도 이 율법 하나하나만 지키면 아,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겠지 생각했어요. 웃기는 소리예요. 그렇게 하나 율법 하나 이거 지키고 저거 지키는 것으로 하나님이 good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가치 기준에 절대 절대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virtue는 그 믿음으로 시작돼서 이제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성장의 단계로 나아가는 목표를 향한 첫걸음이면서 기초훈련입니다. 군대 가서 처음부터 사격장 가는 사람 봤어요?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에 계속 제식훈련하고 뭐 모자 똑바로 써야 되고 군화 깨끗이 닦아야 되고 그 어디 하나 이렇게 그 복장이 제대로 되지 않은지 두 발 정확한지 기본 자세를 갖추는데 한참 시간을 걸려놓고 그래놓고 점점 점점 힘들고 어려운 훈련에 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오래전에 그 하나님의 그 길, 예수님께서 그 길이 되셔서 그 길을 먼저 가셨고 우리 보러 그 길을 따라오라고 하는 그런 길을 주셨어요.
그 길로 들어가는 길은 그렇게 율법 하나하나를 지켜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서 들어가는 길인데 이게 어떤 길이냐면, 자, 그 길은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이 휘장은 곧 그의 육체입니다. 새로운 살길, a new and living way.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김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율법을 지키는 게 아니라 마음이 완전히 뒤바뀌어져야 돼요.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완전히 뒤바뀌어져야 하는 그러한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껍데기만 얼마든지 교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10년을 50년을 뭐 다녀도 마음 하나도 안 바뀌고 그냥 껍데기로만 다닐 수 있어요. 그 예수님이 마음이 어떤 건지도 모르며 다닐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예수님을 믿는 그 길은 뭐가 되냐면 마음이 완전히 새롭게 뒤바뀌어야만 갈 수 있는 그런 나라 중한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old self, 옛자를 옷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New self, 새로운 사람을 옷을 입듯이 입어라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심령이 새롭게 돼. 결국은 옛자가 그렇게 새로운 자로 바뀌어질 수 있는 건 뭐예요? Mind, spirit, heart, 이게 다 뭐예요? 마음. 한번 우리가 육신으로 처음 태어났을 때는 육신이 태어났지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태어날 때는 뭐가 마음이 완전히 뒤바뀌어지는 새로운 태어남이 있어야 그 길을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영리 그냥 달달달달 하라는 대로 하고 그냥 영접기도 한다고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거 해서 마음이 바뀌었나요? 마음을 바꾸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뭔가 좀 얻고 예수님 믿으면 뭔가 나한테 어려운 시련을 좀 이렇게 안 당할까 봐 뭐 이런 요구를 하려고 하지 내 마음이 변해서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이 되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렇게 믿음이 시작되나요? 이상하게도 우리나라 많은 부분에 있어서 믿음의 시작부터 너무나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새롭게.
예수님. 그렇게 새롭게 마음이 변해야 이제는 나의 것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을 하는 이런 어떤 첫 걸음부터 시작을 해서 그 놀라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성장의 단계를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첫 번째는 먼저 기본적인 세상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나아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하는 그것을 덕을 도덕적인 윤리적인 그런 뛰어난 삶을 이제는 시작을 하면서 믿음을 배워가야 된다, 성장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